자, 이번에 할 게임은 백팩 몬스터 오토체스라는 게임이고요. 자, 원래 이렇게 네 개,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모험 모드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 장 황금 도둑. 자, 누군가 왔어? 네, 나를 따라잡을 수 없을걸. 마녀 견습생, 저겠죠? 저건 고블린? 정말 못생긴 종족이네. 오, 대단하다. 이런 저주받은 곳에서 인간을 만나다니. 너는 누구지? 말을 하는 고양이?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상인입니다. 방금 이 근처를 지나가던 중 정글에서 고블린 무리가 뛰쳐나와 제 중요한 물건을 훔쳐갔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고블린? 아까 그것을 봤던 것 같아요. 그 불손한 놈들에게 벌을 줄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오, 고마워요. 물건을 되찾아주면 푸짐한 보상을 드릴게요. 하지만 출발 전에 몇 명의 도우미를 데려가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 당신에게 적합한 작은 괴물들이 있어요. 자, 고양이네요. 영혼 고양이를 필드에 드래그하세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면 계속 나아가요. 파이트를 클릭하여 진행하고 전투를 시작합니다. 야생 슬라임을 만났어요. 꿀꿀. 슬라임이 꿀꿀이라고 하네요. 자, 돼지인가 이거? 자, 가자 작은 고양이. 전투 중 필드에 있는 몬스터는 자동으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전투 중 양측은 상대의 공격력만큼 체력을 잃게 됩니다. 자, 승리. 잘했어. 이제 더 많은 괴물을 모집할 수 있어. 더 많은 모-, 몬스터를 모집하세요. 아, 이걸 사, 사면 되겠죠? 마녀 수습생의 직업 스킬을 몬스터 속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더 많은 몬스터를 모집하세요. 몬스터를 세 마리 구할, 구매할 때마다 세 번째 몬스터가 공격력과 체력을 일씩 얻는데요. 그러면은 이걸 하면은 얘가 강화된다는 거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얘가 이렇게 스타 위치에서 몬스터가 사망할 때 공격력 일과 체력 일을, 이를 얻는데요. 오케이. 그럼 이게 맞겠죠? 순서는? 필드의 앞줄에 있는 몬스터가 우선적으로 행동하면, 아, 이게 먼저. 각 열의 가장 앞줄에 있는 몬스터가 공격 대상으로 우선 선택됩니다. 전투 단계에서 몬스터가 얻은 속성과 강화 효과는 전투 종료 후 초기화됩니다. 이렇게 강화된 게 초기화된다 이거지. 자, 앞에는 고블린의 영역이야. 우리는 그들을 처치하기 위해 더 많은 괴물을 모집해야 돼. 이렇게 할까? 이게 베스트겠죠? 얘도 하나 하자. 파이트를 클릭하여 전투를 진행하세요. 자, 고블린, 어, 좀 세 보이는데? 찾았다. 정말 귀찮은 놈들이고. 하지만 너는 여기에 있어서는 안 돼. 여기는 우리의 영역이야. 그들을 막아라. 너는 어림없지. 바로 고블린 컷이죠. 자, 괴물 외에도 여기에서 몇 개의 땅을 제공할 거야. 이 땅을 사면 전장을 확장해 더 많은 괴물을 배치할 수 있어. 오, 땅을 이렇게 살 수 있고요.
오케이. 뭐 앞으로 안 가도 되겠죠? 어? 아, 좀 세 보이는데? 이번엔 도망갈 수 없어. 훔친 걸 돌려줘. 이건 내가 왕에게 바칠 선물이라 누구도 가져갈 수 없어. 얘, 얘네가 제 동생이었어? <clears throat> 별거 없죠? 자, 승리.
どうだ、できるっ て言ったじ ゃん。
일부 특별한 괴물들은 융합을 통해 더 강한 괴물로 진화할 수 있어. 세 마리의 스피릿캣이 서로 접촉하게 해봐. 아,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세 마리 이렇게 놓으면은 강화가 된대요. 더 강한 괴물로 융합될 거야. 이게 롤토체스 룰이죠? 그럼 얘네, 얘네들도 업, 업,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다 사자, 그냥. 아, 얘네는 안 되나봐. 이 사악한 도둑, 얼른 항복해. 어, 잠깐만. 광전사. 세, 세로 다섯 칸? 아, 세로니까 상관없네요. 어, 야야야. 어이씨. 놀래라. 어, 강화됐다. 계속 가자. 곧 쫓아갈 거야. 그러면 얘는 별이 두 칸 생겼죠? 이렇게 하자.
スターライト。
황금 슬라임은? 얘네는 강화 안 되나봐요. 어, 어, 사도 못, 땅이 없으니까. 어, 좋습니다. 똑같은 애네? 그럼 너희들을, 어, 새로. 이거 뭐야? 더 먹였어. 이 곱하기 오인데? 여기, 오야, 씨. 어디, 어디. 대단히 성공했어. 정말 고마워. 덕분에 중요한 성유물을 되찾을 수 있었어. 감사의 표시로 이 은화를 줄게. 그리고 이후에는 이 강력한 보물들을 빌려줄게. 유물 시스템이 해제되었습니다. 이 장. 어두운 숲. 어? 늑대가 있는 거 보니까 동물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고블린 말고. 여기가 그곳이야. 선생님이 말한 안개숲. 매번 이런 귀찮은 일을 나한테 시키다니. 그래도 일단 준비하고 돌아가서 조사해보자. 어? 고블린을 얻었으니까 고블린을 써볼게요. 그리고 가자. 거미네. 이 숲은 정말 크네. 곳곳에 거대한 나무와 거미들이. 별거 없죠? 귀찮은 녀석들은 처리했으니까 계속 앞으로 가서 상황을 보자.
そんなもん。
<clears throat> 고블린을 잡죠? 이렇게, 어, 얘가, 그러니까 내 방향에 고블린이 있으면은 강화가 되는 형태네요. 그냥 이대로 가도 되지 않을까? 거미가 좀 많네? 여기는 거미밖에 없는 건가? 좋아요. 아, 이러면 꿀 다 빨았다. 어우씨, 위험했네. 계속 가자.
고블린 뭐야? 그럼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 언덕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먼저 산지방을 확인하자. 준비구역에도 몬스터를 배치할 수 있지만 전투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 깃발 고블린.
スターライト。
스타라이트. 뭐야? 그러면은 아! 얘가 포효. 스타 위치에 몬스터가 공일이랑 체력 일을 얻는데요. 이렇게 할까? 땅이 없네. 얻었어. 저건 뭐지? 쥐인가? 하지만 너무 크지 않냐. 마치 성장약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얘네는 죽으면은 공격력이 오르네. 하지만 뭐 없죠? 선생님 말한 이상이 도대체 뭐지? 이 숲에는 이 거대한 야수들 외에는 특별히 이상한 점이 없어 보인다.
どうだ、できるって言ったじゃん。
땅 사죠? 땅 넓히고, 그러면은 어 이러면은 이거를 밑으로 붙이죠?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최선이지 않을까요? 이렇게가. 얘까지 여기. 고블린의 사자. 연계. 항상 저게 마지막 줄 몬스터를 목표로 한다. 어, 그러면은 얘를 여기다 놓고 때리자. 고블린 하나 더 사.
スターライト。
이렇게. 스타라이트. 그러면은 얘가 얘 앵무새를 잡지 않을까요? 아, 이렇게 쉽게 잡았습니다. 고블린 앞에서 뭐 거미들은 뭐 없죠. 계속 나아가자. 어? 아, 아, 합쳐졌어. 고블린 팀이래요. 어, 어, 그러면은 얘를 여기다. 아, 어, 고블린 노예주. 종족 몬스터를 구매할 때마다 필드에 있는 두 개의 고블린 종족 몬스터는 고블린. 이거 팔까요? 이거 팔자. 그리고 땅이 없어. 이러면은 공격력이 오른 거겠지? 아, 이게 맞다. 이렇게 하게, 가겠습니다. 땅이 없어. 점점 강화됐고 고블린 팀 엄청 세죠?
별거 없네요. 계속 나아가자.
どうだ、できるって言ったじゃん。
어? 고블린 광전사. 아까 말한 유물 기억나? 이제 그, 그, 그 힘을 쓰게 쓸 때가 됐어. 어? 유물. 어. 자, 모든 몬스터는 죽음의 메아리, 중매가 있고 어린 거미를 소환하고요. 상점의 몬스터는 공격력 삼과 체력 삼. 그리고 상점 이거 끝나면은 비어있는 슬롯은, 아, 저는 거미가 괜찮을 것 같아요. 쟤네들 쓰는 거 보니까. 그리고 땅을 하나 살게요. 앞에다가 이러면서 세지잖아. 네 칸 타지 않은데? 너무 많은데요? 이거, 이게 로, reroll 같은데요. 어, 이렇게. 투석 고블린, 스타라이트 이러면 되지 않을까?
スターライト。
이러면 여섯 칸 다 채웠죠? 자, 이대로 가겠습니다. 어, 늑대다. 그 앞에 나왔던 으르렁. 보니까 이 녀석들이 나를 환영하지 않는 것 같다. 아, 얘가 전투의 짐 시작하면 하는 것 같고, 랜덤한 적에게 골드만큼 딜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숲이 점점 조용해지고 있다. 고블린 감독관 네 칸인데 너무 무겁지 않아 근데? 도발. 이거 reroll 한번 할까요? 투석 고블린에다가 땅이 없어. 돈 한 번 더. 근데 이거 얘네 사지 말고요. 제가 봤을 때 그냥 가죠. 투석 고블린 동전 좀 쓰죠. 어, 이렇게. 좋습니다. 아, 검이 나오네, 이렇게. 쉽죠? 미친듯이 나를 공격하고 있다. 이 숲에서 분명 뭔가 일어나고 있어.
どうだ、できるって言った じゃん。
어? 얘네 좀 사고 싶은데? 중매. 필드에서 최대 세 개의 고블린 종족 몬스터에게 영구적으로 세 개를 준대요. 땅 사자, 땅. 이거? 근데 땅 한 칸인데? 좁은데요? 하나 사고
スターライト。
이건 사야지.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거 얘를 이렇게 하자. 얘 팔자. 그죠? 이렇게 하자. 갑시다. 고블린 얘네들 은근 좋아. 여우 컷? 되게 엄청 세죠? 이 미친 야수 때는 정말 위험하다. 어, 이제 자리 좀 생겼다. 골드 곱하기 이만큼. 그러면은 어? 얘네 더 사자. 이러면 어쩔 건데.
땅. 대박. 자, 여기서 잠궈 놓을게요. 가시죠. 어? 뭐야 이거? Wild boar. 가루 네 칸이요? 아, 너무 사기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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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너무 세다, 팀이. 답을 알기 위해서 이 숲을 더 깊이 조사해야 될 것 같아.
どうだ、で き るって言ったじゃん。
어? 벌써 삼, 이 장 끝? 쉬웠네요. 자, 삼 장. 숲속 깊은 곳. 자, 여긴 정말 무서울 정도로 조용하다. 방금 전에 시끄럽던 큰 개들이 그 좀 그리워진다. 나랑 있어줘서 고마워, 작은 고양이. 이거 고블린으로 갈게요. 나는 항상 잡초를 치우는 일을 싫어했다. 어? 땅 무조건이고 고블린 키우죠? 이렇게. 어. 어쩔 수 없어. 그냥 이거 한번 버리고 영구적으로 키우는 거니까 이게 이대로 갈게요. 어. 플러스 일시 없고. 자, 고블린도 좋다. 오, 또, 또, 또 떴어, 또 떴어.
スターライト。
잠깐만. 이러면은 깃발 고블린 하고 너는 됐고, 넌 됐고. 이게 최선이지 않을까? 지금은? 맞아. 키우고, 키우고. 그쵸? 좋다. 고블린 세다.
そんなもん。
어? 떴다. 여, 여기 주, 공기 중에 썩은 냄새가 가득한 것 같다. 얘를, 얘 키우자, 이제. 자. 그리고 이거 쓰고요. 키우고, 크고. 다 크지? 얘 잠거나. 다음에 업글하고, 얘도 고블린 쓸 거니까 잠궈 놓을게요. 저 쥐들을 봐. 야, 우리 가로. 야, 이 자식아. 세로, 세로. 어, 쥐가 왜 이렇게 많네? 오케이. 얘 쟤 키우면은 얘 범위딜이라 저 엄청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고
スターライト。
얘를 키우자. 그리고 얘를 키우자. 이게 맞, 맞을 듯? 얘가 원딜 사냥꾼이라 어, 어디 갔어? 야, 이거 꿀벌들 다 죽일 텐데, 얘가. 오케이. 쉽죠?
ふふん、そんなもん。
이러면은, 어? 이거, 나, 나 근데 있잖아, 이거. 이거 돈 좀 얻죠, 그냥? 얘네 둘 키우고, 얘네 여기. 이게 맞을 듯? 그리고, 노예 고블린 뭐야? 전이 된다. 전사 하나 더 집죠? 이렇게. Reroll 한 번만. 고블린. 있어도 그냥 버리자. 이대로 가자. 안녕, 외부인. 나는 손일라 이 숲의 의지야. 네가 왜 여기 왔는지 알고 있어. 나는 널 도울 수 있어. 이 재앙의 근원을 찾도록 안내해줄게. 믿죠? 고마워, 손일라. 덕분에 일이 훨씬 쉬워졌어. 좋습니다. 이거 땅 덩어리 넓히고요. 그럼 얘가 먼저 때릴 수 있지. 이렇게 하자. 아니 근데 아, 얘 두 마리 좀 무거운데? 응? 오 골드 소비할 때마다 자신 필드 고블린 종족이 공격력을 얻습니다. 무조건 이거죠.
スターライト。
이걸로 가자. 가시죠. 어? 이거 업글하자. 수백 년 동안 방해받지 않았지. 그때 그 인간들이 여기 와서 이곳의 평화를 깨뜨렸다. 이거 강화하죠? 그리고 땅덩어리 하나 더 사. 그리고 전사도 하나 더. Reroll. 노예. 어? 얘 하나 더 사자. 바로 go. 이러면 강화. 그들은 여기 혈붉은 돌 하나를 남겼다. 그리고 왜곡되고 미쳐간다.
どうだ、できる って言ったじゃん。
뭐지? 뭐가 일어나는 거야? 어? 됐다. 자. 어? 이거 이걸로 가죠? 공격력이 높은 애를 복제한다 했거든? 얘거든, 그러면? 얘 두 번 쓸 수 있잖아. 그리고 한 칸 더. 고블린 한 마리만. 어, 얘 뭐야? 중매 좋은데?
スターライト。
그러면은 아, 저 고양이 버리자. 얘 버리죠? 우리 고블린인데? 아, 근데 얘 커야 되는데. 여기 한 칸은 어, 이거 뭐야? 구매할 때마다 골드 일씩. 아, 과할 것 같은데? 롤. 어, 이거 뭐야? 네 칸. 공격력과 체력. 야, 이거 대박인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 가시죠. 야, 엄청 큰다. 나는 여기까지 데려갈 수밖에 없어. 스푼, 네가 한 일에 감사할 거야. 이거 쓰고 네 칸 두고요. Reroll. 영구적 강화잖아. 이거 무조건이지. 롤. 땅 필요했는데. 잠깐만. 이렇게 쓰고 가자. 어. 진홍수호자. 받을 때마다 채 공격력 이씩 늘어나는데. 아, 얘 죽여야 되는데. 까비. 이러면은
スターライト。
이거를 하, 잠깐 합칠 때 동안 얘 여기 있죠? 무거운데? 어, 얘 하나 쓰자. 얘 아까 괜찮았거든? 여기 골드. 땅 좋다. 전사 하나 더? 어, 이대로 가자. 오, 뭐야, 골드 왜 이렇게 많이 얻어? 두 마리네 이번에. 이거 강화 다 하죠 이번에. 좋습니다. 얘 어차피 얘 엄청 세거든 얘가.
どうだ、できるって言ったじゃん。
쉽죠? 자, 이러면은 구씩 얘가 선방 치고 얘 다시 강화하고요. 또 강화해.
スターライト。
좋아요. 한 번 더. 땅덩어리 사고요. 고블린 전사 많이 사. 얘 한 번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할까? 엄청 세. 피처럼 붉은 돌? 어... 와, 아깝다. 부술 수 있었는데 이거. 오케이. 야, 얘 안 죽었는데? 얘 죽어야 돼. 나이스. 고블린들이 엄청 셉니다. 한 번 더. 별거 없죠? 좋습니다. 삼 장 깼고, 이건 아마 곧 공개라고 보니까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모험 모드는 여기까지고.